안녕하세요. 에이앤뮤직의 기훈입니다. 오늘은 일렉기타 녹음이 있는 날이어서 어, 아침 먹고 점심 다 돼서 출근했습니다. 일렉기타 치는 친구가 한 시까지 오기로 해서 어, 그 전까지 미리 좀 세팅해 놓을 거 세팅해 두고 악보도 뽑아두고 그러고 기다리려고 합니다. 음. 아, 지금 이거 two track 열어서 해야 되는 거지, 그러면은.
어, 일단 소리 테스트 할 거면 한 아, 모노만 해도 되고.
이게 해가지고
이거는 이 두 개 꼭.
꽃 한 송이 피어나듯
좋다. 근데 여기 그 이게 무슨 코드지?
지금 G 마이너잖아.
어,
아니, 나인 잡은 거야.
나인?
어.
뭔가 조금 어색하게 들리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. 일이오?
음,
가득하게 보이는
일단은 여기까지 먹고.
들어볼까요?
길을.
자, 화장실을 갔다 왔으니까 다시 한 번 더. Sustain 좀 더 길게 해가지고.
음이
좋은데 이거? 그냥 이거 써도 될 것 같은데? 그건 이름 뭐라고 해야 돼?
슬라이드 바.
슬라이드 바. 그래도 여기에 솔로가 들어갈 자리가 있나?
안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.
그래?
음.
살짝 살짝 미국 같은데?
음.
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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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 있으라 그래. 와인 말고 이거 칵테일 같은 거 모자 하고 물 샥 빠졌다가 나갔다가 <laughs> 이런 느낌인데 난.
칵테일 같은 거 하나 들고. 네, 한국 감성에서 이런 거 잘 묻어요.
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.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.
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
그대 여기까지. 버려? 솔로 하지마.
버려 버려 버려.
자, 솔로 하지마.
하지마 하지마.
만약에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사십팔로 해가지고 녹음해서 보내줘. 그거, 그건 괜찮지?
아, 그, 그 정도?
어. 이거 그러면은 이거 녹음은 여기서 일단은 끝.
어, 어.
이거 끝. 끝!
안녕.
안녕. 네, 우선 이렇게 일렉 기타 녹음을 마무리했습니다. 이제 이 파일들을 피아노 치는 친구, 제 친구인데요. 어, 현지한테 보내서 다음 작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어, 그 친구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. 채널 이름이 현지스의 피아노 랩입니다. 네, 그 친구 채널도 어, 많은 관심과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들 안녕!